아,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리플을 좀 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리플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친구들도 그렇고. 아, 솔직히 좀 <laughs> 분석한 지는 이십칠 일에 분석을 해놓은 건데, 어, 네, 영상이 좀 늦었죠? 자, 일단은 첫 번째 케이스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 지금 얘는 뭐냐면, 비트코인은 이거 전고 뚫었죠? 뚫은 지 좀 됐죠? 그것처럼 그냥 똑같이 뚫는데, 어, 어떤 파동으로 뚫고 있는 거냐면 여기가 아니고 여기에요. 아, 이걸로 할게요. 이게 삼삼삼삼이죠. 예, 삼 파 다섯 개로 오 파를 형성하는 거. 뭐 여기서 뭐 바로 눌렸든 어, 얼마나 더 가든 좀 가다가 눌린 상태에서 나오는 게 삼 파일 확률이 높습니다. 자, 이런 케이스예요. 자, 이런 케이스가 첫 번째고, 자, 그리고 이거는 두 케이스는 아니고요. 이, 이렇게 카운팅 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말씀을 드리는 건데, 지금 얘를, 음, 그냥 삼삼삼이 아니고 일반 추세 파동으로 카운팅을 하시는 분이 계실까봐, 여기는 일반 추세 파동으로 카운팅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다섯 개 오삼 오삼오로 카운팅이 안 돼요, 여기는. 왜냐면, 아, 이유까지 설명하자면 너무 긴데, 일단은 일봉상에서 보면 얘 때문에 안 됩니다. 얘 때문에. 얘 때문에 안 돼요. 뭐 이거 불규칙일 수 있잖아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안 됩니다, 여기. 네, 어찌됐든 얘 때문에 오 파로 뭐 여기가 일 파다 이렇게 안 돼요. 어, 단 이거는 되죠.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일 파 이런 식으로는 카운팅이 됩니다. 자, 이해 가셨죠? 얘는 돼요. 하지만 다섯 개 파동으로 그냥 뭐 일, 이, 삼, 사, 오 한 다음에 A, B, C 뭐 이렇게는 카-, 카운팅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거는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파동에 명확하게 나와 있는 거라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일 파로 카운팅이 전부 다 안 된다는 게 아니고 얘는 일 파로 카운팅이 돼요. 이런 방식으로는. 하지만 이런 방식의 일 파는 카운팅이 안 된다. 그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케이스예요. 삼각수렴이 여기까지 나온 거예요. 이 파 나오고 A파, B파, C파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거는, 어, 제가 다시 그려드릴게요. A파고 B파, C파, 여기는 뭐 다른 조정 형태. 네, 뭐 여기가 삼수가 나와버렸으니까 이럴 확률이 낮지 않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음, 확률을 떠나서 항상 열어놓긴 해야 됩니다. 자, 이게 있는 거고요. 이게 두 번째 케이스예요. 자, 그리고 이건 세 번째 케이스입니다. 세 번째 케이스인데 이게 그렇게 확률이 많이 높진 않아요. 왜냐면 이 파는요, 지금 얘는 이렇게 A파가 나오고 그 다음에 B파를 삼각수렴으로 내보낸 거예요. 그런데 야, 여기 이거 깼는데 어떻게 이게 삼각수렴이야, 이게 여기 이렇게 깨버렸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까봐 말씀을 드리는데 이 파는 랜덤입니다. 길거나 짧거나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려운 거죠. 근데 뭐 이적 이렇게 심할 이렇게까지 심하게 뭐 이렇게 자주 나오지는 않습니다. 어찌됐든 확률은 열어놔야 되겠죠. 그렇게 되면 얘가 A파고 B파고 C파인데, 근데 확률이 그렇게 되게 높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어찌됐든 열어놔야 돼요. 열어놓고 시나리오를 짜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리플은 어, 얘 지금 어떻게 대응하면 좋냐? 사실 지금은 뭐 어정쩡한 위치죠. 뭐 지금 뭐 대응을 한, 한다고 하면 기다려야죠. 뭘 기다려야 되냐면, 어, 이때는 약간 보조지표를 참고만 메인으로 두지 마세요. 항상 만약에 음, 뭐 좀 더 올리든 뭐 좀 더 올리든 여기서 바로 빠지든 뭐 그런 건 항상 제 영상 보시면 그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뭐 이렇게 그려놨다고 해서 바로 빠진다는 <laughs> 소리가 아니에요. 자, 여기서 뭐 얼마나 올리든 뭐 그냥 바로 빠지든 이렇게 빠졌어요. 빠졌다가 일반하다 만들겠죠. 이런 모양이 나오면 뭐 이 파동에서, 요 파동 내에서 얘가 얼마나 가던 조금씩 물량 정리하는 게 리스크 관리에선 좋죠. 그런데 리플은요, 지금 이런 위치에서는요, 좀 추후의 움직임을 보고 그거에 따라서 유두리 있게 대응을 하는 게 좋아요. 이 위치는. 왜냐면 이것도 있거든요. 얘는 오파가 여기서 시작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쵸? 어, 이렇게 되고, 그러면 얘기가 달라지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얘는 사실 지금 위치는 조금 어정쩡해요. 어정쩡. 지금 당장 뭐를 한다기보다 물량 갖고 있는 걸 가지고 있으면서 조금 지켜본 다음에 얘 움직임을 보면서 이런저런 상황들을 보면서 대응을 하는 게 맞다. 근데 뭐 여기서 추격 매수? 하, 모르겠어요. 저는 일단은 저는 되게 보수적으로 항상, 음, 쌀 때만 사기 때문에, 어, 지금 가격이 비싸다는 뜻이 아니고요. 저는 무조건, 음, 뭐 사면 이런 자리 아니면 이런 자리 아니면 이런 자리 아니면 안 삽니다. 지금 이러고 있는 데서는 사진 않아요.
아니면 좀 기다렸다가 음, 빠질 때 사던가. 근데 빠질, 빠질 때 살 때는 뭘 조심해야 되냐면 이걸 조심해야 되죠. 근데 지금 여기 A파 기간이 좀 너무 짧고 뭐하고 뭐 이렇게 A파, B파, C파가 나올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예, 그때 가서는 제가 다시 또 올려드릴게요. 지금은 경우의 수가 좀 어느 정도 있습니다. 만약에 A, B, C, D, E였어요. 그리고 A, B, C도 있지만 이렇게 되면 A파, B파, C파잖아요. 하지만 또 이것도 있다는 거예요. A파, B파, C파. 이건 좀 근데 좀 안 맞죠? 왜냐면 여기가 삼수기 때문에 여기를 뚫자마자 요 관점은 폐기가 바로 돼야 돼요. 아, 얘, 얘가 아니고 얘. 이 관점은 바로 폐기돼야 돼요. 여기를 뚫자마자, 한마디로 사상 최고가를 뚫자마자 이 관점은 바로 폐기가 된다. 이해가시죠? 그렇게 되면 제일 확률 높은 건 그냥 지금 비트코인 먼저 간, 거, 간 것처럼 먼저 간 것처럼 그냥 뭐 일, 이, 삼, 사, 오죠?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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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으로요. 오, 삼, 오, 삼, 오로는 여기는 추세 파동이 지금 나올 수가 없는 그런 움직임이에요. 제가 여기랑 여기랑 다 뜯어보고 하는 말입니다. 자, 이해 가셨죠? 그러면 또 뭐를 알 수 있냐면 여기서 위아래가 다 있네 라고만 생각하실 수 있죠. 그죠? 물론 위쪽이 좀 더 확률을 높게 보고는 있지만, 자, 여기서 얻어가실 수 있는 힌트가 있어요. 자, 제가 지금 한 두 번, 세 번을 말씀드렸잖아요. 상승이라고 해도 일, 이, 삼, 사, 오, 에이비씨, 일, 이, 삼, 사, 오, 에이비씨 이런 상승이 안 된다고. 이런 상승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여기는. 이해 가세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삼팔오 다섯 개 만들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 꼭대기를 잡을 때 만약에 일, 이, 삼, 사, 오로 카운팅하는 사람들은 어, 오 파 나오겠네 하면서 요런 데서 기다리겠지. 하지만 우리는 이걸 알 수가 있잖아. 지금 이거 삼팔오 다섯 개 나와야 된다는 거를. 여긴 삼팔오 나와야 돼요. 여기는 지금 이미 움직임이, 여기에 움직임이 이미 얘밖에 안 됩니다. 그러면 이걸로 얼마나 큰 힌트예요, 이게. 아, 제가 좀 설명이 좀 부족한 건지 모르겠는데, 어, 엘리어트 파동 좀 아시는 분들은 많은 도움이 되셨을 거예요. 이거를 유추를 할 수가 있잖아요. 예를 들면, 자, 그냥 쉽게 얘가 일 파라고 쳐요. 그럼 이 파. 이거 주봉이에요, 주봉. 그리고 삼 파. 뭐 이렇게 나왔어요. 그리고 사 파. 그 다음에 오 파가 나왔어. 그러면 이 오 파도 요렇게 나와야 되잖아요. 그쵸? 그런데 이거를 지금 우리는 이 힌트를 얻은 거잖아요. 요렇게 나와야 된다라는 거.
지금 이거 아니면 저거라는 케이스가, 케이스가 뭐 그렇게 많지도 않지만 지금 우리는 되게 큰 힌트를 얻은 거예요. 이거를 지금 좀 와닿으셔야 되는데 제가 지금 설명을 <laughs> 잘 못하는 것 같기도 한데, 지금 만약에 우리랑 다르게 지금 우리가 이걸 몰랐어. 오파도 이렇게 나와야 되네 라는 걸 몰랐어. 그러면 일반적인 사람들은 이거 기다릴 거 아니야. 우리는 여기서 팔 수가 있겠지. 매도를 할 수가 있겠지. 꼭대기에서. 그쵸? 근데 이걸 몰랐던 사람들은 이걸 기다릴 거 아니야. 그죠? 그럼 여기서 못 파는 거예요. 물론 바로 여기서 파는 게 아니고 이렇게 푹 빠졌다 올릴 때 팔겠지만, 어, 이게 좀 초보분들은 이해가 힘드실 수도 있는데, 어찌 됐던 지금 제가 드릴 수 있는 힌트는 지금부터 여기는 추세 파동이 나와도 일, 이, 삼, 사, 오, 에이비씨, 일, 이, 삼, 사, 오, 에이비씨, 일, 이, 삼, 사, 오, 에이비씨가 아니고 일, 이, 삼, 에이비씨, 일, 이, 삼, 에이비씨, 일, 이, 삼 이렇게 나올 거다 라는 거를 힌트를 드린 거예요. 만약에 추세 파동으로 움직여도요. 자, 이해 가셨죠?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구독을 해주시면 저도 힘이 돼서 더 많은 영상들을 올려드리고 여러분들한테도 더 많은 도움이 될 거라는 건 저는 확신합니다.